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팬아웃입니다. 지난주 한일 톱텐쇼 방송이 끝나고 오늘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한일가왕전 원정경기, 한일가왕전 인도쿄라는 자막이 나오면서 한일가왕전 인도쿄가 과연 어떤 프로그램인지, 참가 가수는 어떤 가수들이 참가하는지 실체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각종 언론에 전격적으로 한일가왕전 인도쿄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어떻게 방송되는지, 참가 가수가 어떤 가수인지 전반적인 내용이 전격 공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의 기사를 살펴보면 일본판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 2025년 후지TV 방송된다, 이런 타이틀과 함께 서혜진 사단의 한일가왕전 한일톱텐쇼 일본 내 폭발적 인기 입증, 이런 내용의 기사가 보도가 됐습니다. 한일가왕전 인도쿄의 전반적인 내용이 보도가 됐는데, 서혜진 사단의 크레아 스튜디오가 제작한 한일 문화교류 프로젝트인 한일가왕전의 일본 버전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가 일본 지상파인 후지TV 방송을 확정했다는 내용입니다. 후지TV에서 방송되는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는 오는 2025년에 우타우마 노래왕 밀리언셀러 불후의 명곡 대결, 아직까지는 가제라고 하는데 이런 타이틀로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창한 제목만 봐도 후지TV에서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프로그램을 제작을 하고 지상파인 후지TV에서 방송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본 후지TV의 관계자는 일본에서도 큰 주목을 모은 한일가왕전의 일본판을 강하게 원하는 목소리에 응답하기 위해서 한일 국교 정상화로부터 60주년이 되는 2025년 방송을 결정했다고 했고, 승패를 떠나서 양국의 출연자들이 개성 넘치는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직관하길 바랐던 일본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에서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의 생생한 현장의 뒷모습도 방송될 예정이라고 언급이 됐습니다. 일본에서 펼쳐지는 한일가왕전 라운드에 과연 어떤 가수들이 참가를 할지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었습니다. 올해 4월달에 진행됐던 한일가왕전에 출연했던 한국 7명 멤버와 일본 7명 멤버가 그대로 참가를 하는 것인지, 멤버가 교체가 되는 것인지 궁금한 상황이었는데, 오늘 보도된 내용에는 한국 참가자 명단은 명확하게 나왔고 일본 참가자 명단은 대폭 수정이 될 걸로 예고만 된 상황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에는 현역가왕 1위인 전유진을 비롯해 마이진, 김다현, 린, 별사랑과 함께 새롭게 강혜연, 조정민이 일본 측의 특별 초청을 받았다고 해서 한국 측 멤버 7명은 언급이 돼 있고, 이에 맞서는 일본팀은 후지TV 인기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인 일본을 대표하는 가창력 퀸들에 더해서 기존 한일가왕전 출연했던 멤버 중에 일부 멤버에 현재 일본에서 활발하게 활약 중인 가창력이 높은 가수들이 새롭게 추가해서 멤버를 구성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양국 대표들은 불꽃 튀는 음악 한일전을 벌일 전망이라고 보도가 됐습니다. 오늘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 한일가왕전 인도쿄라는 개념의 일본에서 펼쳐지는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는 지상파인 후지TV에서 방송을 확정했고, 가제로 나와 있는 프로그램명이나 일본 멤버들의 구성 예정을 봐서는 후지TV에서 본격적으로 서인사단과 손을 잡고 큰 틀의 방송을 기획을 하고 2025년에 방송을 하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일본 도쿄에서 펼쳐지는 남은 시간 D-30이라고 돼 있었는데, 오늘 보도된 내용에서 한일가왕전 일본 라운드는 2025년에 방송이 된다고 언급이 됐기 때문에 남은 시간 D-30이라는 것은 일본에서 30일 후에 첫 녹화가 진행된다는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보고, 오늘 방송에는 한일 톱텐쇼에서 어느 정도 내용이 더 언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밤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와 관련돼서 전유진 가수의 무대에 대한 선곡의 영상은 아직 공개가 안 됐지만, 예고편 내용을 보면 전유진 가수는 에녹 가수와 함께 설운도 작사 작곡 신유 원곡의 미안해서 미안해서 듀엣 무대를 펼치고, 그 밖에 깜짝 솔로 무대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밤 한일톱텐쇼 본방사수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